皆さんどうも 호민상의 쓸데없는 이야기. 어, 제가 지금 영상 같은 거에서 메인 채널에서도 호민상의 일본 이야기, 그 다음에 지금 이 채널도 호민상의 쓸데없는 이야기라는 주제로 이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면은 이제 사람들이 저를 부를 때 좀 약간 착각을 하시고 계세요. 제 이름은 이제 박호민이기 때문에 제가 호민상 이렇게 하고 있는데, 어떤 분들이 가끔 이제 호가 성이고 민상 이름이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이 몇 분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호가 성, 민상이 이름. 그러니까 가끔 이제 연락을 주시는 분들이, 이렇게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민상님 질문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질문을 줄 때가 있어요. 아, 이거 분명히 민상이 내 이름이라고 생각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할 때가 있죠. 음. 제가 메인 채널에서 얘기했지만은 박상이라고 일본에서 많이 불렸기 때문에 약간 시타노 나마에, 그러니까 남아 입으로, 이름으로 불리는 게 저는 좀 뭔가 친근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호민상이라고 지금 해서 호민상의 일본 이야기, 호민상의 쓸데없는 이야기라고 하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민상 이렇게 민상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이제 가끔 이제 질문을 주시는 분이 계시더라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는 박호민이라고 하고요. 음, 호민은 제 이름입니다. 민상이 제 이름이 아닙니다. 라는 점을 알려드리고 싶어서. 음, 근데 쓸데없는 이야기이기 때문에 너무 쓸데없는 이야기를 보시는 분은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글쎄요, 메인 채널에 올리기 좀 애매한 부분이라서 그냥 그렇다는 이야기. 민상이라고 불리면 뭔가 또 새로운 제가 된 기분이 들기도 해요. 아, 나 민상이구나. 나는 민상이구나. 나는. 그래서 아까 처음 시작할 때 호 민상이라고 했는데 그럴 때가 가끔 있다 라는 쓸데없는 이야기였습니다. 음. 그럼 다음 시간에 바이바이.